그 자체만 이제 너무 네네.
네네. 그러니까 질문이
아, 이제 지관을 할 때 그 호흡에 집중을 해서 음, 무언가 봐야 되는데 그때 연습할 때는 이제 호흡에 집중해서 떠오르는 생각을 봤었는데 그건 연습일 때지 않습니까? 그다음에 이제 실제로 아프거나 할 때 뭐 그 다른 실제로 쓸 때는 어떻게 좀 집중을 어디에 집중을 하고 뭐, 뭐 어떤 걸 봐야 되는지가 지금 정확하게 잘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관 훈련법을 물어보시는 거예요. 예. 근데 말씀하신 것 중에 지관 훈련법으로 얘기를 한 게, 우리는 떠오르는 생각, 호흡에다가 하다가 떠오르는 생각을 보는데 지관을 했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건 훈련법이 아닌 거예요. 그건 지관 훈련법이 아니라 깊은 나 만나기 프로그램을 내가 만든 거예요. 거기에다가 지관법을 사용한 거예요. 배우지도 않은 지관법을 사용하다 보니까 지관의 힘이 자기도 모르게 어느 정도는 커집니다. 이게 깊은 나 만나기 프로그램입니다. 라고 얘기한 건데, 그런 그 프로그램을 하면서 그 지관 수련을 해보셨나요, 그때? 했었나요?
네네 잠깐
예, 예. 지관 수련. 그 프로그램을 하면서, 깊은 나 만나기 프로그램 하면서 지관 수련까지 곁들여서 양 사이드로 같이 하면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 호흡에 집중해서 나, 나도 모르게 떠오르는 생각이 나오면 그걸 알아차리잖아요. 이게 지관이거든요. 근데 호흡에 집중하면서 떠오르는 생각을 알아차리는 것, 이거 자체가 지관이란 말이에요. 이게 저, 이게, 이게 전, 지관을 사용해서 이걸 하는 거예요. 깊은 나 만나기를. 근데 지관의 힘을 더 키우면 처음에 사람들이 떠오르는 생각을 잘 못 알아차리잖아요. 막 지나가면은 그 생각에 딸려가다가 돌아와서 한참 후에 어, 내가 이런 생각을 했구나 알아차리죠. 그 순간순간 바로 못 알아차리잖아요. 근데 지관 훈련을 따로 하면 이 알아차리는 힘이 커지기 때문에 알아차리는 양과 알아차리는 질이 달라져요. 그래서 메모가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깊은 나 프로그램에 하는 자기 밑으로 깊은 속으로 들어가서 자기를 알아차리는 내용들이 더 풍부해지기 때문에 더 빨리 내가 원하는 나의 모습을 찾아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지관 수련을 하는 방법은 아니었고, 이거는 깊은 나를 만나서 내가 원하는 내 모습과 그렇지 않은 내 모습을 확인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내 모습으로 바뀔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 이게 자기도 모르게 저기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바뀌어간다. 이게 깊은 나 만나기 프로그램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관 훈련을 할 때 깊은 나 만나기 프로그램에서 지관 훈련을 한 게 아니라 깊은 나 만나기 프로그램은 지관을 사용해서 그 프로그램을 진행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더 빨리 잘 진행하고 싶으면 지관 수련을 하세요 라고 해서 제가 지관 수련을 가르쳤어요. 지관 수련을 가르칠 때 뭐를 대상으로 해서 훈련을 했느냐? 동작을 대상으로 해서 훈련을 했어요. 요가 동작이나 뭐 이런 걸로 해서 훈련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지금 궁금한 포인트는 뭐냐면, 지관 수련을 하는데 호흡을 자꾸 하라고 얘기하니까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냐, 호흡에 집중해야 되나, 뭐 아니면 그, 그 저기 통증에 집중을 해야 되냐, 뭐, 뭐 그 아픈 부위에 집중해야 되냐, 이런 게 좀 헷갈린 거랑 같아요.
그렇죠. 집중을 해서 그거를 봐야 되는데 호흡을 집중해서 이제 딴 데를 보니까 <laughs> 이게 뭐를 그 어떻게 해야 되는지 헷갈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그거는 그 깊은 만나기는 지관 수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아시겠죠?
네네네.
그러면 여기서 좀 궁금해지는 게, 좀 헷갈려지는 게 그걸 거예요. 왜 호흡을 자꾸 하라는 거냐 이거지. 원래는 호흡에 집중할 필요가 없어요. 지관 수련은. 지관 수련을 제가 요가 동작으로 해서 가르칠 때 안 하던 요가 동작을 하면 뻣뻣하니까 통증이 생기잖아요. 그럼 그 통증을 관하는 거를 지관 수련의 대상으로 삼아요. 통증을 관하는 거를. 근데 예를 들어서 다리 뻗기를 하는데 이렇게 하면 막 오금이 막 아프잖아요. 막 찢어지듯이 아파. 그러면 그 통증을 집중해서 관찰하세요. 그 통증을 지관하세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이 통증을 집중해서 관찰을 못해요. 잘. 뭘 해? 이 통증에서 집중하다가 끌려가지고 통증에 사로잡혀가지고 아무 생각을 못해. 그러면서 막 또 딴 생각이 나. 뭐 어쩌고저쩌고, 아유, 내가 몸이 너무 안 좋아졌지, 뭐 그러면서 이게 언제나 되겠어, 뭐 별의별 생각을 다 한다는 거예요. 이게 집중해서 바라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지관 수련을 돕기 위해서 호흡을 하라는 거야. 지관 수련을 호흡 수련, 호흡에 집중 안 해도 돼요. 호흡에 집중 안 하고 그냥 통증에 집중해도 되고, 아니면 이 뚝배기에 집중해서 바라보면, 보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지관 수련이 돼요. 응? 방법이 다 있어. 근데 요, 예를 들어서 뚝배기만 집중해서 바라보려고 하는데 자꾸 옆에 얘는 핸드폰 하고 있지, 얘는 자고 있지, 여기는 좀 이렇게 막 듣고 있지, 그러면 뒤에 아저씨들은 떠들고 있지, 그 다음에 저쪽 사람은 우리가 왜 안 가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겠지, 밖에는 춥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막 나온다면 집중해서 바라보다가. 그러면 그 집중해서 바라보는 것 이외에 많은 것들에 신경을 쓰이고 이 오감이 그 때로는 육감이 전부 다 여섯 가지 감각들이 막 움직이면서 이 집중해서 바라보는 걸 방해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 집중해서 바라보는 걸 방해하니까 지관 수련이 훈련이 안 되잖아요. 그럴 때 호흡을 하라는 거야. 그러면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호흡이라는 거는 이 육체와 정신을 연결하는 끈이란 말이에요. 내가 이 뚝배기를 집중해서 바라보려고 하면 내 몸이 집중해서 눈이 바라보고 있고 손이 잡고 있고 뭔가 이게 코로 냄새를 맡아야 되고 이런 뭔가가 몸이 여기에 집중해서 바라보고 있어야 되고 마음도 분명히 여기에 집중해서 바라보고 있어야 되는데 자꾸 몸은 바라보고 있어도 마음이 딴 데 가고 어쩌고 저쩌고 나도 모르게 또 이렇게 소리 나면 이렇게 이렇게 뭐 몸이 반대로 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몸과 마음이 딱 일치하기 위해서 호흡을 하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호흡은 방편인 거예요. 완전한. 아시겠죠? 호흡은 지관을 하기 위한 방편이라고 보고 지관은 쉽게 말해서 뭘 하기 위한 방편이에요? 내가 원하는 것의 본질을 보기 위한 방편이고 그 내가 원하는 것의 본질을 보기 위한 그, 그거는 뭐의 방편이에요? 내가 원하는 인생을 살긴 사는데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대한 방편이란 말이에요.
<clears throat> 제가 이거를 봐야 되는데 집중이 안 되니까 이제 호흡을 방편으로 삼아서 좀 잡념을 없애고 집중하는데 도움을 받는다는 그런, 예, 네, 네, 호흡에 좀 집중을 해서 잡념을 좀 없애는 거로, 예, 예.
음. 음. 그렇죠. 집중하고 바라보는, 지관하는데 호흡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면 일단 돼요. 일단은.
아, 네, 음,
예. 근데 그 대상이 제가 얘기했잖아요. 어떤 사람은 춤을 대상으로 하고 어떤 사람은 스티브 잡스나 오프라 윈프리는 음악을 대상으로 하고 어떤 사람은 저기 통증을 대상으로 하고 어떤 사람은 저기 그 저기 달마대사는 점을 대상으로 하고 그 대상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네, 음, 음, 네,
근데 얘가 여러 가지를 해봐도 그 대상이 호흡이 가장 엄청난 효과를 나와요. 엄청난 효과가 나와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부처님이 그런 여러 가지 수행을 하다가 호흡을 대상으로, 호흡을 대상으로 해라 라고 하는 아나빠나삿띠를 얘기했던 것 같더라고.
음.
결과적으로 그걸 해가지고 마지막 깨달음을 얻었다고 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엄청난 것들이 있어요. 자. 네.